지난밤에 비가 많이 내리고 바람도 세게 불었어요. 아, 옥수수 완전 망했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이번 장마는 바람도 세게 불어갖고 완전 농사 망했어요. 옥수수 넘어간 것 봐.
나 옥수수 이렇게 넘어간 거 처음 본다, 진짜. 우와. 응, 응, 음,
옥수수가 이렇게 막 이렇게 달렸잖아. 얘가 무거워. 옥수수가 큰 게 막 이런 애들이 그냥 매달려 있으니까 나무가 버티질 못하고 다 넘어갔네. 이게 뿌리가 엄청 깊게 박은 거죠, 얘가. 사람이 뽑으려다 뽑을 수도 없어, 이거는.
음. 아, 이래저래 오늘 올해 옥수수 농사 완전 망했네.
그러니까 옥수수가 이렇게 그냥 좋은디.
어우, 세상에.
이게 좋지 않아요?
음.
근데 나무 다 넘어갔어. 그래가지고 급하게 막 땄더니 또 이 대가리는 이렇게 벌레가 먹었네.
와, 진짜.
와,
올해 진짜 안 도와주네.
너무 아깝다. 뭐 어떡하지?
이거 진짜 좋은데 이거 어떡하냐.
아, 망했다. 벌레 약을 했는데도 그냥 다 들어간 줄 앉아있네.
주문 받은 거 어떡하냐.
이거 못 쓰겠다, 진짜. 어떡하지?
그래도 걔 중에 조금 안 먹은 것도 있긴 하잖아.
안 먹은 거 그냥 몇 개씩 있는지. 봐봐, 이런 애들이 그냥 매달려 있으니까 얼마나 무거웠겠어.
아, 이 뭐야. 다 먹었어.
와, 씨, 엄청 커. 이만한 애들이 들어앉아있네.
진짜 속상하네. 근데 이렇게 벌레 먹은 거 남 주기도 그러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처리해야 되냐?
아, 그리고 식구끼리 나눠 먹어야지.
아, 식구끼리 나눠 먹는 것도 한계가 있지. <laughs>
그냥 이렇게 갈아버릴까?
그냥 놔둬. 수확하지 말고 그냥 놔둬버려? 근데 주문받는 거는 또 보내야 되니까 그중에 선별은 해서 보내야 되잖아. 더 안 받더라도. 뭐야, 잭이야.
아, 어김없이 벌레가 있구나.
아우. 야, 옥수수 농사도 이렇게 어려웠던겨?
너무.
옥수수 농사 어려운 게 아니라 제때 방제를 안 해갖고 요 모양인데요.
없는 것도 좀 한번 보여줘봐. 있는 것만 <laughs> 보여주면 어떡해.
깨끗해.
예. 이렇게 위를 까서 멀쩡한 것만 저희가 선별해서 보내드립니다.
응.
더 주문은 못 받겠다.
아, 좀 슬픈데?
아, 올해는 다 잘 됐는데 옥수수가 망했네. 지금까지는.
여기 벌레 앉아있는 거 봐.
아씨. <laughs>
죽어. 죽어. 그래서 이게 벌레만 빼면은 괜찮은데.
상태 엄청 좋아.
벌레만 빼면 안 될까요? <laughs> 여기 벌레만 빼고.
<laughs>
여기 조금씩밖에 안 먹었는데. 속 봐.
어머, 전에보다 진짜 노랗고 괜찮다. 이런 거는 보내도 되지 않을까?
<laughs> 자국 있으면 안 돼.
<laughs>
이런 거는 진짜 깨끗하네.
응, 깨끗하다.
이건 엄청 좋다. 이거는 이런 것 마냥 원래 달려야 되는 건데.
함께 그런 거 속상하다. 밤에 진짜 양 강풍이 엄청 불더니.
나는 태어나서 옥수수가 이렇게 넘어가는 건 처음 봤어요. 아우. 이게 내 분명히 심고 나서 붓을 해줬거든. 붓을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나 태풍에 이렇게 넘어가는 옥수수는 난 진짜 처음 봤습니다. 이게 초당 옥수수가 진짜 크긴 큰 건가 봐. 야, 이런 애들 그냥 매달려 있을게.
엄청 크다. 그런 게 벌레가 안 먹었어야 되는데.
어우.
아, 정말. 그냥 한두 개만 먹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먹었대요.
아. 지금 잠깐 소강 상태여서 지금 옥수수를 이렇게 따고 있는데 언제 또 비가 올지 몰라요. 그냥 후딱 따갖고 하우스에 들어가서 하우스에서 선별을 하기.
음. 음.
그래서 좋은 것만 다 골라서 보내드리고 벌레 먹은 거는 뒤처리는 우리가 알아서 하고. 여기 수염도 이런 것도 그냥 오늘 비가 와갖고서 젖어서 좀 보기가 안 좋아서 잘라갖고 이렇게 보내드려요.
음. 음.
이렇게 안에 보면은 옥수수가 벌레 안 먹은 것만 골라갖고 이렇게 보면 잘 연그렸어요.
음. 음. 네.
와.
이런 게 99% 나와야 되는데
<laughs> 이런 게 10%야.
이렇게
까보면.
이런 것도 괜찮아. 껍데만 여기 수염만 벌레가 들어앉았다가 여기는 안에는 깨끗하네. 이런 거는 좋아.
이런 거 보내도 되지.
이런 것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좋아. 이렇게 먹은 거는 선별해 갖고 안 보낼게요. 근데 여기만 이렇게 싹 잘라내면 이렇게 괜찮거든.
근데 위에를 그니까.
근데 이런 걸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데?
아, 진짜 속상하다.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서는 잘라내고 이렇게만 해서
<laughs>
괜찮은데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어떻게 해야지?
그 전에 비가 멎었을 때 후딱 일을 해야겠습니다. 마음은 슬프지만 몸은 움직여야겠어요. 오늘도 흐린 날처럼 제 마음도 흐립니다. 습하고 더운 날씨에 건강 잃지 않게 조심하시고 오늘도 영상을 함께 즐거웠습니다. 소풍이었습니다. <laughs>